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동산 부투칠성 김하인쌤입니다. 드디어 내일이 시험일입니다. 여러분들이 공인중개사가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내일 시험 당일 준비물을 제가 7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일 중요한 거 1번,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신분증 꼭 가져가셔야 돼요. 수험표 중요하지만 신분증 안 가져가면 안 됩니다. 이거 꼭 챙기세요. 두 번째, 마스크 여부를 꼭 가져가야 돼요. 혹시 마스크가 줄이 끊어지거나 또는 이제 마스크에 땀 날 수 있거든요. 마스크에 땀이 차면 시험 볼 때 불편하겠죠. 그걸 대비해서 여분을 두세 개 꼭 가져가세요. 이렇게 1번, 2번 꼭 챙깁니다. 세 번째, 수정 테이프도 가져가면 좋죠. 혹시 마킹 한 개 정도 잘못하면 답안지 바꾸기 좀 시간이 부족할 때 수정 테이프로 빨리 수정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스테이플러, 호치케스 이거 가져가면 편리할 수 있습니다. 문제지가 상당히 크고 길잖아요. 그래서 이걸 세로로 한 4번 탁탁탁탁 찝으면 책상이 혹시 좁을 때 이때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럼 누가 빌려주려면 2교시, 3교시 것까지 스테이플러 밥이라죠. 알이 있어야겠죠. 그걸 대비해서 잘 빌려주셔야 됩니다. 다섯 번째, 가벼운 점심 필요하죠. 점심시간에 밖에 나갈 시간 없습니다. 그리고 밖에 나가면 식당도 적어요. 그래서 가벼운 점심을 가져가세요. 저 같은 경우는 고봉민 김밥 한 줄 이 정도 추천합니다. 여섯 번째, 컴퓨터용 사인펜 가져가겠죠. 이건 물론 감독관이 주겠지만 여러분들이 평소에 쓰던 내 손에 익숙한 펜이 아주 좋겠죠. 마지막, 손목시계와 계산기도 가져가면 좋겠죠. 7가지 꼭 챙기세요. 특히 1번, 2번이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그럼 내일 차분히 시험 잘 보시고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를 기다리겠습니다. 자, 끝까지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